네, 안녕하세요. 구쌤입니다. 오늘은 모따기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건데, 이 모따기 명령어 사용하는 방법은 제가 강의를 올려드렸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연습 문제는 제가 한 번도 그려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연습 문제를 같이 한번 따라 그리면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 같은 거는 여기서 일시 정지해 놓고 먼저 그리실 분은 그려보신 다음에 따라 하실 분은 따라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 같은 거 우리가 캐드를 켜줄 건데, 캐드를 켜게 되면 이렇게 창이 뜰 거예요. 우리가 첫 번째 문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우리가 일단 저는 이렇게 사각형 하나 먼저 그려놓고 조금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같은 거는 사각형 저는 두 개를 이렇게 만들어 버릴게요. 그래서 이 같은 거는 우리가 크기 얼마? 25에 30이네요. 그래서 얼마? 사각형 들어가고 사이즈 25에 30으로 만들 건데, 하기 전에 우리가 레이어 배웠죠. 그래서 우리가 레이어를 배웠기 때문에 우리가 하게 되면 이렇게 도면층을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들어 놔갖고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작업할게요. 그래서 이 같은 거는 우리가 사각형 눌러놓고 위치 찍어주고 골뱅이 x는 얼마? 25에 y는 얼마? 30만큼 해주고, 그 다음에 얘가 옆으로 쭉 가네요. 맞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만들고 이동할 수도 있지만, 얘 같은 거는 저는 여기서부터 해서 요까지 그냥 어떻게 복사를 시켜버릴게요. 그래서 얼마? 여기서 이까지 가는 거리값 35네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35만큼 먼저 얘를 넣어줄게요. 복사 얼마? 얘 같은 거는 식을 쓰든 아니면 직교를 키든 해갖고 35만큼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얘 같은 거는 CO 라고 했어요. 이 CO는 어떤 거? 얘 같은 거는 우리가 가로 세로가 똑같을 때 C라고 넣어줄 수 있다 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여기서 여기까지도 5고 여기서 여기까지도 5라는 거겠네요. 근데 우리가 일일이 다 넣으면 귀찮죠. 그래서 이 폴리선인 상태에서 우리가 먼저 작업을 해주는 게 조금 편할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들어가고 폴리선 들어간 다음에 거리값 얼마? 5에 5 정리를 해주고, 여기도 똑같이 폴리선 들어갔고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조그맣게 들어가네요. 맞죠? 얼마만큼? 10에 10 사이즈. 그래서 얘 같은 거는 10에 10 사이즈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사각형을 갖다 붙여갖고 이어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우리가 중심에서 어떻게 offset 5씩 해서 이렇게 올리고, 필요 없는 거 지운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필요 없으니까 분해를 해준 다음에 자르기 이용해서 정리를 해줘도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이렇게 쉽게 간단하게 작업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만드는 방법은 다양하니까 최대한 자기한테 맞게끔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는 조금 식을 이용해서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해주면 되고, 이쪽에도 반지름 얼마? 2짜리가 들어가네요. 그래서 반지름 못 깎기 들어갔고 반지름 2짜리 계속 해야 되니까 다중 켜놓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치수도 넣어주면 되겠죠. 근데 저는 치수는 다 일일이 넣지 않을게요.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얘도 할 건데 얘 같은 것도 어떻게 일단 큰 사각형을 먼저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큰 사각형 만들어 주시고 사이즈는 60에 30. 그 다음 얘 같은 거는 거리는 20에 15도네요. 그럼 어떻게 들어가고 얘는 각도로 들어간 다음에 어떻게 첫 번째 거리 20에 각도 얼마 15도. 첫 번째 선 얼마 여기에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대해서 어떻게 15도만큼 꺾일 수 있게끔 여기도 똑같이 우리가 각도가 바뀌었으니까 새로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들어간다 얼마 25에 각도는 25도. 이 선 25만큼 갈 거고 이쪽에 대해서 어떻게 25도만큼 꺾일 수 있게끔. 그 다음에는 얼마 우리가 거리값으로 들어가네요. 5에 20. 5에 20 넣고 순서를 마음대로 찍어도 상관없어요. 5, 5, 20 넣고 여기 먼저 클릭하고 여기 클릭해도 되고, 아니 20 먼저 넣고 그 다음에 5 넣은 다음에 여기 먼저 클릭하고 여기 먼저 눌러도 되고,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같은 거는 작업 편하게 취향에 맞게끔 쓰시면 돼요. 저는 거리값 들어갔고 20짜리를 먼저 넣을게요. 그 다음에 5. 첫 번째는 여기니까 20만큼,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5만큼 꺾일 수 있게끔, 여기도 처음에는 20만큼, 여기에 대해서 5만큼 꺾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정확한 값 얼마 20에 5가 나오게 되겠죠. 여기 똑같이 얼마 20에 여기도 25도만큼, 25에 각도는 25도만큼, 여기는 15도만큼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과연 이 그림도 한번 해볼 건데 우리가 틀을 먼저 만들어 놓고 작업할게요. 저는 틀을 먼저 만드는 걸 조금 좋아해요. 그래서 같은 거는 이렇게 선을 좀 그어주고 이 중심 기준으로 얘 같은 거는 40 위치에 있네요. 그래서 옵셋으로 반씩 띄울게요. 20만큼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우리가 큰 사각형 틀을 먼저 만드는 게 낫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이거 하는 것보다는 사각형 틀을 먼저 만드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얼마? X는 80에 콤마 Y축은 40. 이 상태에서 우리가 중심틀을 좀 그어주고 그 다음에 똑같이 20만큼 띄우고 그 다음에 정리할 거 먼저 정리하겠죠. 3에 얼마? 25도. 그래서 똑같이 들어간 다음에 각도 들어가고 거리는 30에 각도는 25도. 여기 30만큼 이쪽에 대해서 25도만 꺾일 수 있게끔 30에 25도. 그 다음에는 이쪽 크기 보니까 얼마? 얘 같은 거는 우리가 10 곱하기 45도네. 우리가 어떻게 C10도 어떻게 한다 했어요? C10을 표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10 곱하기 45도를 표현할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건 우리가 뭐 10만큼 하고 각도값 45도만큼 줘도 되고 아니면 거리값 10에 10 줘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저는 거리값 얼마 들어갔고 10에 10을 넣어볼게요. 아마 거리값 10에 10 이렇게 클릭해주면 되겠죠. 어차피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각도가 뭐라 그랬어요? 어차피 여기서까지도 45도 45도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10 곱하기 45도라고도 표현이 가능하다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지시선을 이용해서 뽑아냈는데 지금은 우리가 지시선을 안 배웠기 때문에 이 지시선을 안 쓸 거예요. 그래서 이 같은 건 치수는 안 넣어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 같은 건 재보고 확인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같은 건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네요. 얼마짜리? 50짜리. 그래서 이 같은 거는 시작과 끝 반지는 얼마? 50. 시작 끝 반지는 50. 정리를 조금 해주고, 쓰고 나면 복잡하니까 분해를 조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원 얼마? 10에 8짜리 하나씩 들어가네요. 처음에는 10, 그 다음에 얼마? 8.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우리가 이번에는 안쪽 어떻게 도넛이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두 개 만든 거랑 도넛이 한 차이점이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원을 두 개 만들게 되면 어떻게? 그냥 이렇게 두 개만 나온 거 도넛을 어떻게 만들게 되면 얘는 이 속이 어떻게 꽉 차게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도넛을 이용해서 그리게 들어간 다음에 도넛 눌러주고 내부지는 얼마? 3, 외부지는 얼마? 5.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속이 이렇게 꽉 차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같은 것도 그릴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복사를 배웠기 때문에 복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줄 수도 있겠죠. 그다음에 보게 되면 어떻게 얘 같은 거는 일정한 거리값만큼 다 튀어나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길이 조정 배웠죠. 그래서 길이 조정 이용해서 전부 다 일정한 거리값만큼 튀어나갈 수 있게끔 조금 이쁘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저는 지금 정리를 이쁘게 안 했지만 여러분들은 이 정리하는 버릇을 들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고, 얘도 한번 그려볼 건데 얘도 우리가 카메라 모양이네요. 맞죠? 그래서 일단 큰 틀을 먼저 잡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큰 틀을 이용해서 얼마? 100에 여기서까지는 100이고 여기서까지 높이는 얼마? 이거 다 합친 게 55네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얼마? 50이네요. 왜? 5를 뺐으니까 여기서까지는 50. 그래서 사이즈 얼마? 100에 50 이렇게 만드시고 안에 거를 조금 작업해 볼게요. 일단 이 모따기를 조금 정리하기 위해서 저는 15에 7짜리를 조금 쓸게요. 거리값 얼마? 들어가서 15에 7짜리, 그래서 15, 7, 15에 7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얼마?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안에 사각형 틀들이 엄청 많네요. 그래서 얘 같은 건 우리가 틀들을 할 거기 때문에 작업하기 불편하니까 분해를 조금 해서 얘를 분해를 시켜주시고, 안에 거 일단 사각형을 그려볼 건데 저는 이 붙이기 이용해서 좀 밖에서 그려놓고 그냥 붙일게요. 크기는 얼마? 이 큰 틀은 사이즈 X는 20에 30, 그래서 얘 같은 거는 20에 30. 그 다음에 끝에는 우리가 3만큼 잘렸네요. 이거는 작업하기 힘들 수 있으니까 조금 이따 작업을 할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 상태에서 분해를 좀 해버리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중심선을 기준으로 어떻게 여기서까지는 12만큼 가네요. 그래서 12만큼 offset 반이니까 6만큼씩 해서 위로 아래로 당겨주시고, 두께는 얼마? 여기서까지 두께는 5네요. 그래서 5만큼 offset 5만큼. 그 다음에 이런 거 정리한 거 배웠죠. 그래서 정리하는 거는 저 못깎기 이용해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 모따기도 똑같이 돼요. 모따기 들어간 다음에 CHA 들어간 다음에 자르기가 짜르기 되는지 확인하고 거리값을 넣든 각도값을 넣든 둘 다 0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거리 0에 두 번째도 0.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못깎기를 조금 더 많이 쓰겠죠. 왜? 명령 자체가 짧으니까 훨씬 더. 그래서 하여튼간 이렇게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얼마? 안에 거는 크기 여기서까지 8에 여기서까지 크기는 이거는 여기 크기예요. 두께 3이네요. 그래서 얼마? 8에 3. 그래서 조금 밖에서 만들어 놓을게요. 얼마? 크게 3에 y축은 8. 한 다음에 어떻게? 여기 잡고 이동 이용해서 이렇게 옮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C3이니까 어떻게? 모따기 거리값 3에 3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 쓰고 나면 어떻게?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잡고 중간으로 이렇게 옮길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얘 같은 선 겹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고, 이 선 겹치는 거는 한 방에 다 지우는 기능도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다시 제가 올려갖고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고, 얘도 똑같이 offset 5만큼 띄워주고, 그 다음에 얼마? 20이네요. 20만큼 띄워주고, 위에서부터 얼마씩? 5씩 한 칸, 두 칸 이렇게 내려가고, 한 칸, 두 칸 내려가는데, 10이니까 저는 5를 두 번 띄울게요. 우리가 일일이 잘라내기 또 귀찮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사각형을 더 씌워버릴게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얘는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 썼던 것들, 필요 없는 것들 지워버릴게요. 그럼 얘는 여기서까지 5니까 이거는 자르게 써야 되네요. 해놓고, 그 다음 여기 우리가 보면 어떻게? 총 4개가 들어가네요. 맞죠? 그럼 얘 같은 건 우리가 계산해서 구할 수도 있지만 우리 배웠네요. 등분 들어갔고 몇 등분? 4개 나와야 되니까 4등분. 점 스타일이 안 보이죠? 그래서 점 스타일 유틸리티 들어갔고 바꾸는 방법 배웠어요. 맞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유틸리티 들어가고 우리 점 스타일을 조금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선들 이렇게 그어주게 되면 우리가 굳이 계산 안 하고도 이 등분만큼 이렇게 깔끔하고 이쁘게 이렇게 잘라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중심을 좀 그어주시고, 이 중심도 그어줘야 되는데 얘 같은 거는 제가 중심 먼저 그어놓고 작업했어야 했는데 제가 지워버렸네요. 그래서 얘 같은 건 저는 그냥 띄워볼게요. 이렇게 중심 위치 찾았고, 그 다음에 도넛이네요. 맞죠? 도넛 들어간 다음에 얼마? 안지름 25에 바깥지름 40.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죠. 선도 이쁘장하게 잘 표현되는데 저는 이거는 신경을 쓰지 않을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이 위치 얼마? 10만큼 위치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저는 멀리서 사각형 이용해서 만들게요. 우리가 이렇게 들어간 거 먼저 만들 거니까 20에 높이는 5. 그래서 사이즈는 20에 높이는 5만큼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중심에서부터 어떻게 10만큼 떨어진 위치에 저렇게 원이 들어가네요. offset 5를 이용해서 양쪽으로 띄워준 다음에 어떻게 이쪽도 저쪽도 지나갈 수 있게끔. 그러면 시작과 끝 반지름 얼마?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니까 10만큼. 그래서 시작 끝 반지름 얼마? 10만큼 넣어주면 되겠죠. 다음에는 우리가 필요 없는 거 기준 잡고 잘라내 주시면 되고, 얘도 우리가 들어갈 건데 이 위치값 알아야겠네요. 맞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offset 10만큼 이용해서 이 위치값을 잠깐 쓰려고 저는 이렇게 선을 놔둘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만들고 얘를 이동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필요한 중심선들은 이렇게 챙겨갖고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저는 중심선 이런 거는 신경을 좀 쓰지 않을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 다음 옆에 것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 옆에 거 크기가 조금 크네요. 맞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먼저 만들 거, 저는 이 큰 틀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얼마? 38에 40. 반지는 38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지름으로 들어간 다음에 40만큼. 그죠? 그 다음에 얘 같은 거는 중심을 좀 꺼 넣어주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색깔을 조금 바꿔 놓을게요. 그래서 중심을 바꿔주고, 여기서 이까지 거리가 얼마? 32.909, offset 32.909 얘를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얼마? 108만큼, 108만큼 얘를 띄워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보게 되면 거리가 있을 건데 조금 더 축소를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 보면 78이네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 위치부터 밑으로 얼마? offset 78만큼. 어차피 이 원 크기가 똑같겠네요. 원 크기가 좀 크게 다르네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78이 76이네요. 그래서 offset 76만큼 얘를 밑으로 띄워주시고, 그럼 크기가 똑같네요. 그러면 얘 같은 건 중심이 여기서부터 offset에서 당기면 되겠죠. 그래서 얼마? 38의 반이니까 우리가 19, offset 19, 위로 하나 밑으로 하나. 그 다음에 원 그리면 되겠네요. 원 얼마? 여기서까지는 우리가 요 크기가 똑같으니까 14네요. 14면 반지름 얼마? 7만큼. 그래서 얘 같은 거는 뭐 7만큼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도 똑같이 7만큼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선들을 이렇게 그어준 다음에 필요 없는 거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얘 같은 거는 밑에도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저는 복사를 이용해서 밑에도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제일 큰 거 여기서 여기까지 원이 이렇게 있네요. 얼마? 19. 그래서 얘 같은 건 위아래로 하나씩 19짜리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여기도 19, 여기도 19. 그 다음에 필요 없는 거 기준도 잡고 정리. 그 다음에 얘 같은 거는 이렇게 간다 얼마짜리? 이렇게 간다 얼마짜리? 62짜리네. 그래서 어떻게 접선 접선 반지름 이용할 건데, 얘 같은 거는 찍는 방향마다 조금 다르게 나온다 해서, 그래서 얘 같은 거 바깥쪽으로 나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니까 우리가 조금 바깥쪽에 찍고 바깥쪽에 찍어줘야겠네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바깥쪽 바깥쪽 얼마? 62. 필요 없는 거는 기준 이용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 우리가 깔끔하게 금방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밑에 가게 되네요. 우리가 여기까지 이 중심 거리과 위치를 찾아줘야겠네요. 얼마? 75. 그래서 75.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부터 얘는 15도, 얘는 30도만큼 가네요. 0도부터 이만 각도는 얼마? 270도 기준으로 하나는 270도에서 15도 가니까 더해서 얼마? 285도. 얘는 270도 30도 덜 가니까 얼마? 빼주면 240도. 그래서 하나는 240, 하나는 285도. 교차한 데서 어떻게 만들어주면 되죠. 교차한 데서 크기는 5짜리에 하나에, 그 다음 15짜리 하나, 15짜리 하나, 그 다음에 이거 직교가 자꾸 뜨니까 저는 직교를 조금 꺼버릴게요. 그래서 같은 거는 직교는 좀 꺼주시고 교차점이 EV 잘 뜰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조금 좋겠죠. 그래서 같은 거는 얼마? 안에 거는 5짜리 복사해주고, 이거 저희가 옵셋 할 때 이렇게 비슷한 모양 배웠었죠. 두께가 똑같이 쭉 일정하게 가야 되면 어떻게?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옵셋을 이용해서 정리를 좀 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 두께가 어떻게 똑같이 일정하게 쭉 가야 되니까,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반지름 5니까 얼마? 이 두께도 반지름 5만큼 해서 옵셋 5만큼 띄우면 되고, 얘는 얼마? 반지름 15니까 이 크기랑 이 크기랑 다 똑같으니까 얼마? 15만큼 띄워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옵셋 5에 띄우고, 그 다음 거 얼마? 15. 정리할 거는 정리를 해주시고, 안에 기준도 정리를 조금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가 옆에는 얼마? 접선 접선 반지름 이용해서 여기 여기 15짜리 들어가고, 반대편 어떻게 여기 여기 이용해서 40짜리가 들어가네요. 여기 여기 얼마? 40. 위치를 저는 잘못 찍었네요. 조금 더 얘를 바깥쪽에 찍어주고 바깥쪽에 찍어주고 얼마? 40. 필요 없는 거 기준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얘도 필요 없는 거 기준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건 해놓고, 얘 같은 건 어떻게 우리가 한쪽은 가상선이 나니까 저는 끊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조금 끊어 놓을게요. 그래서 연장 이용해서 다시 늘려주고 늘려주고 하면 밖은 외형선, 안은 가상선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 치수도 재볼 건데 치수는 우리가 다 재보시면 되고, 얘 같은 거는 우리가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여기까지 찍게 되면 32.909가 안 나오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이 치수가 안 맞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얘 같은 거 우리가 특성 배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특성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얘는 반올림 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면 어떻게 여기 1차 단위의 정밀도가 0.002에요. 그래서 뒤에 있는 소수점은 다 반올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얘를 어떻게 조금 더 키워주게 되면 우리가 썼던 작은 치수도 다 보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저는 치수랑 이런 거 정리를 안 했지만 여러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연습 문제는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